어, 시험 중입니다. 소리가 들, 소리가 들리세요? 시험 중입니다. 소리가 들리세요? 네, 잘 들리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시골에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지금 어떠세요? 방송 상태는? 제가 스튜디오 만들어 놓은 곳에서 지금 하고 있거든요. 어, 그, 몇 달이에요? 벌써 한 세네 달 준비했는데, 좀, 음, 지금은 이제 거의 끝났어요. 이제 거의 끝났고요. 오늘까지 거의 끝났네요. 예, 끝났고 오늘 거의 서울 가지고 가려고 또 이거 개발선 인장 화분갈이 했고요. 영상 촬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 해놓은 상태고, 이거를 원래 생방송으로 이걸 개발선인장을 이 화분갈이를 하는 거를 좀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준비가 안 돼서 안 돼요. 그래서 지금 서울로 올라가는 시간에 잠깐 짬을 내서 지금 시험적으로 지금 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컴퓨터도 제 저쪽에 다 준비되어 있고요. 여러 가지 준비를 제가 많이 했어요. 그래서 여기서 글쎄 공간이 이제 막상 이렇게 방송사고가 났네요. 잠깐만요. 이런 일도 있네요. 이게 카메라가 꺼져 버렸어요. 방송사고 났어요. 잠깐만요. 소리는 들리는 것 같고요. 네, 아까하고 동일하고. 갑자기 꺼져 버렸어요. 카메라가 왜 꺼져 버렸죠? 네네. 그냥 오늘 처음 하다 보니까 좀, 정리정돈이 안 되고 어수선하네요. 네, 이해하시고요. 아무튼 아까 말했던 거 이어간다면요. 오늘 이거를 한번 촬영해 볼까 했는데 안 돼요. 그래서 그냥 녹화 촬영했고요. 편집해서 별거는 아닌데 조용한 공간에서 이제 편집해서 한번, 내일 다음 주에, 그러니까 다음 주에 한번 올려드리도록 하고요. 지금 이제 서울로 가려고 준비해놓고 옷 갈아입고 이제 서울로 가려는 중에 잠깐 짬을 내서 한 30분만 짧게 할게요. 갑자기 방송도 끊기고 해서. 아무튼 이렇게 준비는 했는데 좀 글쎄요. 어떠실지 이제 모르겠어요. 이렇게 쉬고서 이렇게 컴퓨터를 잠깐만 여기 보여드릴게요. 어차피 오늘 뭐 어수선하니까 아, 보일 것 같지가. 예. 잠깐만. 이 카메라로 하다 보니까 이렇게 지금 컴퓨터하고 이렇게 모니터를 여기다가 해놓고 이 대형 그러니까 모니터를 큰 거를 샀어요. 가지고 이걸 쳐다보면서 생방송을 하려고 이렇게 해놨습니다. 그리고 지금 촬영한 장비는 4K 그 소니 카메라예요. 그래서 이걸로 촬영하고요. 핸드폰으로는 아니에요. 그래서 화질이 이게 좋거든요. 이걸로 하고 있고요. 이게 이제 용이하질 않죠. 핸드폰처럼 자유자재로 움직이진 않아요. 삼각다리를 이용해서 지금 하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뭐 많이 준비는 이렇게 했는데 이제 여기서 하는 거를 카메라를 저 위에다가 어딘가에 설치해서 이렇게 선반을 만들어서 어딘가에 설치해서 이거를 고정시켜 버려야 할 것 같아요. 삼각다리로 하니까 이게 넘어질 수도 있고 불안하네요. 이 아까 같이 중지돼 버릴 수도 있고 굉장히 불안해요. 그래서 뭔가 여기다가 카메라를 연져놓고 조그마한 그 삼각대 있잖아요. 조그만 거. 그 밑에 받치는 거. 그 삼각다리 그걸로 해서 어떻게 촬영을 해봐야 할 것 같아요. 이걸로는 안 될 것 같아요. 이거. 네.
여기 KT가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빨라요. 서울보다 더 빠르더라고요. 속도가 빠르고 업로드가 빨리빨리 돼요. 진짜 빨리 돼요. 그래서 여기서 편집하고 이렇게 올리는 거, 아까도 영상 올렸잖아요, 제가. 그것도 편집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 컴퓨터가 준비되기 전에는 서울서 이제 이렇게 고프로로 찍어서 아, 또 끊겼어요. <laughs> 아, 참. 원인을 알았어요. 카메라에 그 전원을 넣었거든요. 카메라에 전원을 넣고 했는데 그게 전원을 넣으면 안 되네요. 전원을 빼버렸어요. 이게 처음 하다 보니까 이렇게 민감한데요, 아주. 네. 그래도 기차 소리는 들리네요. 여기 방음 장치를 좀 많이 했거든요. 여러 가지로 신경 써서 방음 장치를 많이 했어요. 그런데 그래도 들려요. 그래도 외부의 기차 소리. 저는 저 기차 소리가 정겹더라고요. 그렇게 뭐 아주 듣기 싫은 그런 소리는 아니고요. 또 자다 보면 저는 여기가 처갓집이라고 했잖아요. 여기가 제가 한 몇 년이에요. 40년을 넘게 여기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저 소리가 뭐 거의 뭐 귀에 거슬리지 않아요. 뭐 기차 가나 보다 이런 식이지. 예. 그냥 그 카메라가 두 번이나 꺼지고 영 엉망이네요, 오늘. 다음 주에는 좀 준비를 잘 해가지고, 예, 좀 제대로 촬영을 해볼게요. 지금 잠깐만요.
제가 8시 반까지만, 오늘은 짧게 8시 반까지만 할게요. 네. 뭐가 문제인지 이제 어느 정도 지금 시험 삼아 해보니까 알겠어요. 뭐가 지금 문제이고 뭐가 잘못된 건지를 알겠어요. 그래서 카메라를 이렇게 뒤에다가 이렇게 전원을 꽂지 말아야 할 것 같고, 일단은 저 위에 이제 선반을 하나 만들어서 그 위에다가 카메라를 삼각다리를 놓고 이 각도를 조정해서 좀 멀리 해야 할 것 같고, 이 큰 삼각대 있잖아요. 세우는 거는 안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위험하고 또 이게 촬영하는데 이렇게 발에 걸리면 넘어질 수도 있고 좁아서 공간이 넓으면 되는데, 그래서 저 위에다가 그 나지막한 삼각대 있잖아요. 이렇게 조그만 거, 그걸로 저 위에다 얹어버리고, 뭐 화질이나 이런 이런 상태는 뭐 괜찮으시죠? 그 화질 같은 거는 괜찮을 거예요. 카메라 이제 4K 카메라로 찍기 때문에 괜찮을 거고, 제가 이렇게 핸드폰을 안 찍으려고 이거를 이렇게 여기 스튜디오를 만들어서 이렇게 인터넷 선을 넣어서 컴퓨터를 여기다 해서 이렇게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서울서 하고 있는 거는 좀 방에, 아우 죄송합니다. 방에서 하니까 좀 답답한 면도 있고 한데, 어차피 여기도 야외가 아니니까 뭐 또 그럴 수도 있는데, 여기는 즉시 밖에서 뭔가 재료를 가져올 수 있고 바로바로 뭔가 내가 할 수 있는 그런 여러 가지 이 재료들이 많잖아요, 시골에는. 그러니까 그거를 제가 촬영하다가도 뭘 가져오든지 아니면 밖으로 외부로 이걸 선을 꺼내서 외부로 나가서도 촬영할 수 있고, 여러 가지 장단점이 있죠. 그래서 여기서 하는 게 굉장히 좋을 거예요. 이런 이제 촬영이 하는 게 이제 용이해지면 좀 능수능란해지면 이제 이런 화초 같은 거, 이런 거 화분갈이 하는 거 여러 가지 설명도 하면서 생방송도 할 수 있고, 그런 것도 해보려고 하고요. 이렇게 해보니까 아직 멀었네요. 이게 준비를 좀 더 해야 할 것 같아요. 이게 멀었어요. 이런 거는 좀 어떠세요? 이런 거 좀 댓글로 한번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수정할 건 할게요. 너무 촌스럽나요? 이런 거?
내가 나이에 좀, 나이가 좀 그 나이에, 예, 그 젊은, 그러니까 젊은 쪽에 이렇게 생각을 반영을 못해요. 내 나이에 맞게 꾸민 거예요, 지금. 내 나이에 맞게 꾸몄는데 좀 세련되게 꾸밀 걸 하는 생각도 들어요. 근데 개선할 거 있으면 이렇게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개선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이제 8시 29분이잖아요. 그러니까 저희가 9시경에 출발하면 서울에 한 1시간 20분, 빠르면 20분에서 1시간 반 정도면 가거든요. 저희 집까지. 그러니까 9시면 10시 반 정도. 거의 11시경에 도착하죠. 요때쯤에서 많이 출발을 해요. 그러니까 일찍 가봐야 그 서해대교 때문에 막혀서 길거리, 그 도로에서 시간을 많이 보내거든요. 그래서 아예 그냥 저녁 먹고 씻고 또 어떤 때는 또 조금 약간 잠을 자고 이렇게 올라가는 편이에요. 그렇게 해서 서울에 가서 이제 좀 늦게 가더라도 그게 낫지, 길거리에서 아 이거 차 막혀서 섰다 갔다 하는 거는 너무 답답해요. 그래서 그렇게 하고 있고요. 올 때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피해서 와요. 그러면 우리 집서 여기 오는데 1시간 20분에서 30분, 빠르면 20분 이렇게 오죠. 그리 먼 거리는 아니에요. 근데 막혔다 하면은 여기가 어떤 때는 2시간도 걸리고요. 3시간 걸릴 때도 있어요. 그러니까 서해대교가 막힐 때는 굉장히 먼 거리라고 생각이 느껴지고요. 저는 이제 자주 다니니까 그걸 피해서 이렇게 하니까 좀, 그 피한 그 시간대에 빨리빨리 다니니까 기름값도 덜 들어가고 빨리빨리 왔다 갔다 하니까 좀 지루하질 않죠. 그래서 이맘때 정도에 올라가요. 근데 여기서 일요일날 와가지고 이제 그 다음 주에는 이제 다음 주부터는 이제 와서 이거를 거름도 주고 뭐 이런 거 해야지, 이제 여기 꾸미는 건 더 이상 안 하려고 그래요. 이제 여기 촬영하는 것만 좀 수정을 해야겠네요. 어찌됐건 수정을 좀 하고 그 선반 하나만 더 만들어서 조금 삐따렵게 만들어서 수정을 하고 이렇게 요것만 어떻게 해놓고 이제 나무에 거름도 주고, 또 거름을 지금 다 나무마다 지금 그 거름을 싹 갖다 놨거든요. 나무도 주고 할 일이 많네요. 또 여기 나무도 촘촘하게 심어진 것 좀 옮겨하고, 또 오늘 또 거름 좀 주고 뭐 연못 청소도 하고, 뭐 여기 비단잉어 연못에 물도 갈아주고, 또 여러 가지 했네요. 이거도 하고, 이거는 이제 제가 일하면서 여기서 이제 화분갈이라도 하던 뭐 이런, 여기서 뭐 일을 할 때 라디오 들으려고 여기 카오디오 달아서 안테나를 설치해서 라디오가 나오게 해놨어요. 그래서 라디오 들으면서 하려고, 이거를 카오디오를 달았어요. 그래서 그런 것도 여기서 세심하게 다 해놨고요. 제가 이제 언젠가 설명하겠지만 이 문이 자동문이에요. 이렇게 그 센서가 달린 그냥 쓰면은 열리는 문이 아니고요. 스위치 전기로 스위치를 넣으면 열리고 스위치를 on off 하면 닫히고 이런 그 자동문입니다. 그래서 스위치를 달아서 이렇게 한 거는 뭐 굳이 그렇게 할 필요는 없는데, 그냥 외부하고 좀 차단시키려고 이렇게 문을 에어를 이용해서 밀어버렸어요. 그러면 절대 열 수 없게 밀어버렸고, 또 비상 탈출 그러니까 할 수 있는 그런 장치는 돼 있죠. 그래서 그 스위치를 넣으면 열리고 닫으면 또 닫히고 이런 식으로 해놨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를 특이하게 해놨습니다. 아주 특이하게 해놨고, 여기 뭐 그냥 아지트를 만들어 놨어요. 제 아지트를. 근데 단 한 가지 조금 아쉬운 게 있다면 이 바닥에 타일을 깔았어요. 근데 발이 시려워 이게. 발이 시려워서 여기서 오래 있질 못하겠어요. 여기서 이걸 어떻게 하나. 이제 여름에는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이게 타일이다 보니까 찬 기운이 올라와요. 이게 이 타일이 안 좋군요. 이게 찬 기운이 올라오고 아주 차요. 그냥 발이 시려워. 막 좀 여기 한참 있으면. 그래서 이제 여기서 뭐 <clears throat> 오래 작업할 거는 없는데 그동안 아예 발 시려울 때가 많았었어요. 그래서 그게 좀 한 가지 흠이고, 공간이 좀 약간 좁아서 그것도 약간 좀 흠이고 그러네요. 다른 거는 이 좁은 공간에 다 꾸며놨기 때문에 부족한 거는 없어요. 다 해놨기 때문에. 네. 자, 이제 8시 30분이 지났네요. 자, 오늘은 여기, 지금은 이제 그 카메라가 꺼지지 않네요. 그 전기를 이제 충전을 시키면서 하니까 그게 안 되는군요. 그걸 진즉 알았으면 안 할 걸. 자, 다음 주에는, 예, 준비를 좀 철저히, 다음 주에는 준비를 좀 철저히 하니 해서, 예, 좀 이런 오류가 발생하지 않게 한번 해볼게요. 자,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